MBC 실화탐사대 황영웅의 고등학교 담임교사가 충격 영상을 보냈습니다. 엠씨 전현무는 분노, 황영웅, 팬들에게 부끄럽지 않나요? 드디어 황영웅의 비밀이 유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폭력 의혹에 연루된 지 한 달여 만에 황영웅은 자신을 명예훼손한 이들을 고소하기 위해 묵묵히 새로운 증거를 몰래 찾았습니다. 그리고 일 개월 후 소셜 네트워크에서 새로운 움직임이 있었고 특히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됐다. 학교 폭력 논란으로 하차한 황영웅 씨에 대해 MBC 실화탐사대가 그의 학창시절 폭력에 대해 다룬 고 엠비씨가 제공하는 정보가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MBC 관계자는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MBC 실화원정대 방송 삼십 분 전 엠비씨는 갑자기 황영웅의 고등학교 담임선생님으로부터 충격적인 영상을 받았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곧바로 이 영상의 내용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이후 MBC 관계자는 황영웅이 약 십이 년 전 학교 자선여행 때 소외된 사람들을 돕는 영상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황영웅은 이번 자선여행을 동행하기 위해 학교에서 선발한 우등생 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엠씨 전현무는 황영웅이 그동안 에스엔에스상에서 비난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은 것에 대해 분노했습니다. 엠씨 전현무는 황영웅에게 팬들이 황영웅을 지켜주려 하는데 황영웅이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 팬들에게 민망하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이후 황영웅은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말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까봐 먼저 모든 증거를 수집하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MBC 실화원정대는 황영웅의 고등학교 담임선생님으로부터 영상을 받고 방송을 중단한 상태다.